네, 오늘은 25년 7월 24일 목요일이고요. 압구정동에 있는 아파트들을 알아보고 있어요. 자, 오늘은 한양 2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한양 2차는 세대수는 296세대고요. 총 5개 동이에요. 최고층은 13층이고 사용승인은 1978년 9월이에요. 1978년 9월달. 주차 대수는 세대당 0.49대고요. 주차가 빡빡하다. 건폐율은 14%다. 네, 압구정동에 있고요. 압구정동에 있다. 그 다음에 단지 내 면적별 정보. 48평형, 58평형, 86평형 3개 평형으로 이루어졌다. 대형 평수 위주로 48평형, 58평형, 86평형 대형 평수 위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죠. 48평형은 방 5개, 욕실 2개예요. 58평형이 방 6개, 욕실 2개. 86평형은 방 6개, 욕실 2개. 뭐 86평형은 이제 2세대니까 펜트인 거죠. 펜트고. 58평형은 144세대고 48평형이 150세대다. <clears throat> 계단식 아파트고요. 베란다가 있고. 자, 간단하게 한양 2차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을 한번 보면요. 매매가 34개, 전세가 13개, 월세가 1개가 나와 있어요. 월세가 1개가 나와 있네요. 특징이. 매매 34개는 비율로 말씀드리면 한양 2차가 이제 296세대인데 34개 비율이 11.5%예요. 그 비율로 말씀드리면 적게 나온 건 아니에요. 매매 비율이. 전세는 13개가 나왔는데 4.4%예요. 인근 아파트하고 비슷비슷하다. 전세. 월세는 1개가 나와 있는데 0.3%예요. 가장 적은 거죠. 월세가 하나 나온 게 특이하다. 월세 매물이 없다. 자, 그게 좀 특이하다. 그죠? 한양 2차. 한번 위치를 볼게요. 먼저 위치, 뭐, 이건 이제 호갱노노인데요. 호갱노노에서 보면 이게 이제 한양 2차거든요. 동수가 딱 5개예요. 5개. 5개다. 네이버 지도로 보면, 네이버 지도, 이게 이제 한양 2차인데, 자, 여기가 한양 2차인데, 21동, 22동, 23동, 24동은 없고, 4자 빼려고 25동, 26동이다 이거죠. 1동, 2동, 3동, 5동, 6동. 한양 2차야. 한번 위성지도로 보면요. 이렇게 보면, 네. 네이버 위성지도, 이제 여기가 한양 2차고요. 요 앞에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어요. 걸어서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 갈 수가 있는 거죠. 조금 더 키우면 뭐 이런 느낌. 요 바로 앞에 뭐야 이거 수인 분당선 압구정 로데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2차 여기 있고, 왼쪽으로는 이제 한양 1차가 있고, 한양 3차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한양 5차가 있다. 그죠? 5차가 이렇게 있고, 뭐 위성지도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카카오 맵으로 보면요, 이렇게 앞에 압구정 로데오역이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구글 지도로 보면요, 자, 이제 이 부분 앞에 압구정 로데오역이 있고, 네. 한류 스타거리가 있네요. 한류 스타거리. 자, 이제 한양 2차는 이렇고요. 한번 볼게요. 한양 2차 매매 건수가 총 34건이 나왔어요. 34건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것은 48평형 23개, 그 다음에 58평형이 10개, 87평형이 1개 나왔다. 87평형이, 잠시만요. 87평형이 이제 여기 네이버 지도에서는 이제 86평형을 말하는 거죠. 86평형을. 저는 이제 공급 면적을 계산할 때 원칙적으로 반올림을 딱 해가지고 이제 87평이 된 것이고, 자, 여기는 이제 여기 보면 얘는 86.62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반올림하면 87평이 되는 거잖아요. 얘는 버린 거죠. 버려가지고 86평형. 자, 어쨌든 86평형이 이제 두 세대인데 두 세대 중에 하나가 지금 매물로 나왔다. 이제 그것도 약간 좀 특이하네요. 48평형이 23개, 58평형이 10개, 87평형이 하나가 나왔다. 자, 그러면 얼마의 매매 호가는 얼마냐? 매매 호가 48평형. 자, 매매 호가 평균은 80억에 80억, 80억, 싼 건 75억, 비싼 게 110억이다 이거죠. 58평형 평균 84억, 싼 게 82억, 비싼 게 87억이다. 87평형 <coughs> 호가 하나 나왔으니까요. 160억이다 이거죠. 160억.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48평형 평균은 80억이다. 평균 80억, 싼 건 75억. 58평형 평균이 84억이다 이거죠. 싼 게 80억, 비싼 게 87억. 87평형 하나 나온 게 160억에 나와 있다. 160억. 48평형은 80억 정도, 58평형은 84억 정도. 48평형하고 58평형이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네요. 87평형은 펜트니까 160억. 자, 그 다음에 한번 전세도 알아볼게요. 전세가 이제 13건이 나와 있는데, 전세는 모두 다 13건 모두 다 58평형에만 나와 있네요. 58평 13건 모두 다 58평에 나와 있다. 그러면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얼마? 전세 평균은 17억 5천이네요. 전세 평균이 17억 5천. 싼 건 17억, 비싼 건 18억. 그러니까 17억에서 18억 사이에 있는 거죠. 17억 5천이다. 전세 평균이. 시세를 볼게요. 시세. 실거래가. 실거래가를 보면, 자, 여기가 한양 2차고요. 한양 2차 먼저 매매부터 볼게요. 한양 2차 매매. 자, 49평형부터 49평형. 네, 매매 호가는 80억, 대략 80억이었어요. 한양 2차. 매매 49평형 148세대가 있는데, 자, 그 재작년 7월에 53억, 올해 2월 달에 60억, 6월 30일 날 대출 규제 이후에 78억 6천을 찍었다 이거죠. 2월 달에 60억, 25년 6월 달에 78억 6천이다. 얘는 2층이고 60억 거래된 것은 12층인데 18억 정도 올랐네요. 그렇다 그러면 이 거래가 빈번한 건 아니지만 굳이 말씀을 드리면 시세가 그러면 얼마냐? 한 75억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다. 75억, 78억 6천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니까요. 75억, 75억 오늘자 25년 7월 24일자 48형 매매 호가 평균은 80억이다. 이거죠. 80억. 싼 것은 싼 게 75억이다. 싼 게 거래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여기 좀 저렴하게 75억이 나온 게 거래가 될 수 있다. 평균 80억도 조금 조율하면 몇 억 깎을 수 있으니까요. 좀 조율하면 75억 선, 75 한 7, 8억 선에서 거래 가능하다. 거래 가능한 금액이다 이거죠. 58평형 올해 3월 달에 70억. 자, 이제 70억 거래다가 이제 제 생각에 이게 취소가 된 것 같아요. 취소. 어쨌든 70억. 작년 24년 12월 달에 64억 5천 했다가 70억, 4월 달에 75억. 자, 직거래로 65억 됐고, 6월 25일자에 최고가 84억 5천을 찍었다. 84억 5천. 시세가 얼마냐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제가 제 생각에는 한 80억 선, 80억에서 한 84억 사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자 소유주분들 받고 싶은 금액, 호가 평균이 얼마냐? 84억이다. 84억. 싸게 나온 게 얼마냐? 82억이다. 거래 가능한 금액이다. 쉽진 않겠지만 거래 가능한 금액이다 이거죠. 마지막 87평형.
87평형은 뭐 펜트인데 아예 뭐 거래 내역 자체가 없네요. 시세가 얼마냐? 내놓은 금액 그대로다. 160억. 160억에서 이제 좀 조율해서 거래할 수 있겠죠. 전세 볼게요. 전세. 전세 49평형. 자, 이제 전세는 49평형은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전세로 나와 있는 건요. 49평은 없어요. 58평형만 있는데 그래도 한번 49평형 시세를 좀 알아볼게요. 올해 <clears throat> 들어서 11억, 자, 49평형 전세 시세 11억 5천, 12억, 12억, 13억이니까 뭐 12억에 13억인 거죠. 뭐 12, 13억. 전세 시세가 49평형은 전세 보증금 12억 13억이다. 그러면 58평형은 얼마냐? 58평형. 58평형. 작년 17억, 18억, 16억 5천, 17억 5천. 시세가 얼마냐? 17억, 17억에 18억이다. 17억 정도. 시세가 17억이라고 볼 수 있겠죠. 17억. 시세가 얼마냐? 58평형. 호가 평균이 얼마냐? 호가 평균이 17억 5천이다 이거죠. 네. 호가 평균이 17억 5천이에요. 싼 건 17억, 비싼 건 18억, 17억 5천. 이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된다 이거죠. 네. 87평형에는 23년 12월에 전세가 네, 갱신됐는데 20억 7,500 이때 거래됐네요. 23년 12월에. 25년 12월 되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전세가. 한양 2차, 뭐 25년 7월 24일자 한양 2차에 대해서 매매 전세 시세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